아, 진짜 나 오늘은 서버문으로 살 줄 아는데, 아, 이번 주 몇 번에?
야, 크리스탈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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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탈 내려와. 야, 너 화물 밀어야지.
나 올랐는데?
네, 알겠어.
나 내려갈까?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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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 애들 다 내려왔어. 아, 여기 있다.
오케이. 한 명 누가 아직도 아무도 안 잘렸나?
어, 한 명 잘렸네.
아니, 어, 약간.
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니, 이거를. 야, 이건.
스나이퍼 죽여야 돼.
밑에 있는데, 얘네?
뭐야, 이라.
안 돼, 안 돼.
야, 들어가, 들어가,
아,
내가 갈게.
들어가. Go go go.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왔다.
아니, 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이거 리퍼가 뒤치기 많이 하네.
어우.
아, 미안.
여기 엄청 많아.
아니, 이거 인간적으로 겐지가 리퍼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어, 야, 라이나, 라이나, 니가 거기 가면은 나는 어떡하니, 어.
아, 일단 빼요. 한 번 빼요. 한 번 빼요. 이거 우리 이 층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그쵸? 어, 리퍼가 너무 뒤치기.
왜 나, 아, 아, 씨, 이걸 죽어?
아니, 아니!
네. 다 죽었어.
너무, 너무 겐지가 에바야, 이거. 상대 리퍼 잘하는 거 맞는데, 겐지가 에바야, 이거. 맞죠?
뭐야, 겐지가 이걸 리, 리퍼를 좀 잘라줘야 되는데?
이 층에서.
아까운데?
야, 이 층에, 야, 이 층에, 이 층에 라인하르트 있어. 이 층에 라인하르트, 이 층에 라인하르트 있어.
어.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이 층에 라인하르트.
야, 야, 머리 붙어, 머리 붙어, 머리 붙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가자, 가자, 가자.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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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이스!
아이고. 대놓고? 우리 겐지 뭐야?
나이스. 예.
알, 아, 리퍼 개핀데.
리퍼, 리퍼 봐, 리퍼 다 봐, 리퍼 다 봐. 리퍼 다 봐.
어, 어딨는데?
컷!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 나이스, 샤샤.
어.
나이스, 샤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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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성공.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처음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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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상대팀 아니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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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너 돌아.
힐, 힐 줄 수가 없어.
팔구, 팔구.
어. 어,
팔구. 팔구 궁 있어?
어우, 씨, 어, 죽었어. Oh my god! 어, 죽겠다. 아, 이걸 그래도 죽겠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Oh my god!
상대 궁 빠져, 상대 라인한테 궁 없어.
아.
네네네.
뒤치 많이 하는 애가 있어.
팔구, 팔구. 팔구, 팔구, 팔구.
님, 저 궁 있어요.
팔구, 팔구.
응.
오케이, 오케이. 팔구하고 이 층에 라인하르트 있는데?
어.
저거 상대한 팀에? 이 층에 라인하르트 있어.
최대한 그러면 스나이퍼 니, 너가 혼자 상대해야 돼.
진.
와, 저기 위에 라인이 있어.
라인하르트 완전 공격적이네.
저 궁 쓸게요.
야, 야. 오케이. 자리아님, 아, 자리아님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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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쓰면 안 돼, 아직. 아! 라인 앞으로 와.
자리아님, 자리아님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자리아님 써요! 아예 써도 돼! 지금 써도 돼! 된다니까, 진짜? 믿어! 그냥 우리 믿어! 아니, 자리아님 믿으라고.
야, 어, 뭐야? 뭐야?
아니, 자리아님 써. 아니, 자리야, 팔구님.
뭐야, 네가 켰나?
아, 막혔어요. 아니, 팔구, 먹혔어, 디바한테. 아니, 그니까 팔구님, 아니, 그냥 쓰랄 때 쓰지, 그냥.
뭐야?
쓰랄 때 쓰지, 그냥. 진짜. 이거 써야지, 써야지.
음.
아니, 상대 젠야타 없음, 아니, 상대 젠야타 초월 썼어도 펄스 구팔 쓰거나 데미지를 다 밀 수 있었어, 저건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 이건 좀 에반데, 진짜. 지금 자리야 공은 약간, 에바. 아니야.
저 궁 있어요.
오, 씨. 음, 안개솔리, 안개솔리 크리스로.
언제 써요?
안개솔리랑 크리스리 공으로 가보자. 상대 지금 제, 디, 상대 지금,
나 이 층 디바, 아.
리퍼, 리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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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지금 가, 지금 들어가!
야, 고고고고고고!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지금.
부활 뺐어, 부활 뺐어. 그냥 들어가, 들어가.
나 죽었다.
어, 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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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뒤에 리퍼.
어, 누가 비빈다.
어. 어.
나이스, 우리 제일 좋아. 아, 근데 자리아님 궁만, 퓨어. 브리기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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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트.
아, 미안해. 너 또 들었어.
이 브리기트, 이 브리기트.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진짜 리퍼 개딸피!
크리스를 괜찮아.
리퍼?
크리스를 괜찮아. 우리가 더 많이 자르고 있어, 지금. 아, 근데 팔구님, 아까 전에 자리야 궁 좀 에반데.
뭐야.
어떻게 니브한테 웃겨. 이건 좀 에바다. 괜찮아, 괜찮아.
뭐야. 우리 매트릭스가 너무하네.
이기면 돼. 이기면.
좀 쓰라고 할 때 그냥 쓸게. 어, 나 혼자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어, 아니야, 지금 그냥 궁 다 쓰면 될 것 같긴 한데.
어, 뭐야.
이 층에 디바, 이 층에, 이 층에 리퍼, 이 층에 리퍼, 이 층에 리퍼.
어!
이거 많이 올 것 같은데.
못 써? 못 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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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리퍼.
아, 안 되겠다. 이거 못 써도 이거. 이거 안 돼, 가서.
아니, 근데 잠깐만. 어떻게, 리퍼가 궁을 부착했는데 안 죽지? 이상하네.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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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아, 근데 리퍼 궁이었어. 그거 몇 쓸 수가 없었어, 지금.
궁 몇 개 뺐어? 쟤 궁 몇 개 뺐어, 지금. 말해, 궁 말해줘, 궁.
어우, 우와!
궁 몇 개 뺐어? 몇 개 뺐어? 아니다, 몇 개 뺐어, 지금.
아니, 근데 저거 뺄 수가 없었어. 저거, 저거는 저 프리레에서 몇 번 타야 되는데 못 탔어, 저거.
아니, 몇 개 뺐어? 아니, 상대 궁 몇 개 없. 디바? 디바하고 지금 리퍼 없지? 오케이. 아니, 그냥 지금 가면 그냥 이긴다고. 진짜 그냥 가면, 지금 가면 그냥 방벽만 푸.
이거는 그냥 이기는데, 진짜 내가. 거짓말을 안, 거짓말 안 치고. 뒤에, 뒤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좋았어. 오케이, 야, 두명짤, 두명짤! 나이스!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응? 뭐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많이 잡았어.
음, 이럴 때 나오는 빌라이퍼.
저 궁 언제 써요?
아, 아, 썼긴 했는데, 이거, 어.
어?
지금 님 써도, 아니, 지금, 지금 써도 된다고 한 거 님 아니에요?
아.
잠깐만. 이거 에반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님이 쓰라고 했을 때, 그냥 애들 안 해볼래요.
아, 누가 아니, 가지고 써서 들어갈 수는 있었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할만해, 할만해. 지금 그냥 비벼, 비벼야 돼, 그냥.
이거 그냥 계속 디바할까? 아니면 그냥 자리야로 바꿀까?
마지막 한타가 있어. 마지막 한타가 있어요. 마지막, 마지막 한타가 있어. 마지막 한타가 있어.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끝까지 포기하지 마.
아, 제발, 아.
뭐야, 얘 일 인궁을 나한테 해봤네? 아니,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어우.
크리스럴니, 아니, 근데 궁을, 아니, 궁을 남기, 근데 왜 궁을 대체 왜 남길 생각을 하지, 나는?
아. 아.
그게 이해가 안 가. 궁을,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파라 잡을 게 별로 없구나.
와, 금방 녹아버렸어.
루시님, 루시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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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솔직히, 이거 리퍼가 잘못했어요. 이거 리퍼 궁도 안 썼어, 이 사람. 잘못했어, 이 사람이. 아니, 그, 아니, 님들 진짜 궁 아끼지 말고 그냥 썼어요. 그냥 솔직히 그게 제일 맞아.
아, 나도 방금 궁 써서 나 메카, 메카랑 힐러 다 잘랐어.
알고 있는데.
나 좀 정크 좀 할게요. 이러면은 파라도 못 건져.
앵그슬리 약간 아나 에반데? 앵그슬리 아나 에반데. 음. 어, 나이스. 어. 이걸 조합 맞춰준다고? 나 둔피해도 될까요, 이거?
저, 아나 말고는 거의 잘 못하는데.
이거 둔피해도 돼요, 저? 둔피스. 아니, 아니. 앵그슬리님, 그거, 꼭, 그거 해야 됐나, 그거? 안, 안 할 거예요, 님? 아, 누구한테 뻥 주려고? 누구한테 뻥 줄, 네?
몰라요.
아, 근데 이거, 만약에 파라 나오면은, 인피 빼고 이거, 맥크리에, 맥크리 아니면 솔저 해야 될 것 같은데.
몰라요.
아니야, 내 생각에도 맥크리 하는 거, 맥크리 하는 게 맞는 거 같은데.
예.
맥크리 할게.
네?
오케이.
네? 크리?
맥크리, 맥크리 할게, 저.
아, 아.
근데 왜요? 아니, 지금, 아니, 아니, 둔피 할 땐 또 뭐라 하고, 맥크리 할 때는 그럼 또 맥크리 한다고 할 때 뭐라 하고.
아니, 맥크리 좋아, 요즘에.
아니, 그러면, 아니, 그럼 어쩌라는 거야, 나.
아니, 그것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에요.
어, 어쩌라는 거죠, 저거. 말이 안 돼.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아.
살아있나, 저거? 살아있어요, 저거?
어, 야, 누구 더 걸렸다.
팔구 위험, 팔구 위험해, 팔구 위험해, 팔구 위험해. 팔구 위험해.
아.
리퍼 조심해야 돼, 근데 이거 진짜 리퍼 진짜. 아니, 안 그, 아, 이거 에바야. 이거 에바라고요, 진짜.
와, 야, 뒤에는 또 리퍼 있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정말. 아.
안 되겠다, 이거 정크 답 없다.
아니, 아, 나 감, 고마워요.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처음부터 내가 아나 에바라고 했죠, 제가 진짜. 아나 에바라고 했죠, 제가. 뭐, 아나 에바라, 아, 에바, 이거.
파란색은 원래 안 하는
아니, 이거 아나 당연히 에바지, 이건.
오씨, 서열종이
아나 당연히 에바한 거잖아.
했긴 했는데, 뭐.
아니, 이거는.
아, 야, 이 타이밍이 왜 저러냐고.
아, 팔구님, 진짜. 아니, 이렇게 퍼블 당하시면 진짜 제가 어떻게 할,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진짜, 제발. 상대 시간 얼마나 많이 남았는데 이렇게 퍼블 당하시면. 아, 이거 에바인데, 이거. 이 층에, 이 층에 리퍼, 이 층에 리퍼, 이 층에 리퍼, 이 층에 리퍼. 삼 층에 리퍼구나.
삼 층인데? 따지고 왔, 따지고 보면 상,
아, 나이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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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근데, 나이스.
이명짤. 일짤. 어, 어? 뭐야. 야, 리퍼로, 리퍼로 파라 딸피 만들었다.
아니, 못 살려줘, 저거. 제, 제, 저 때문에 썼어.
아, 잠깐만, 올라갈래.
그냥. 아니, 근데,
어, 씨, 깜짝이야.
아니, 이 층에 왜, 아니, 파, 아, 음.
아.
에반데, 이거. 처벌 당하시면 진짜 제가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아, 이거 펄, 뭐, 뭐야, 뭐야.
아니, 음.
어, 잠깐만.
야, 이걸 살리, 야, 잠깐만. 야, 이걸 살리면 어떡해!
아니.
야, 나 가버린 당하잖아.
아니, 진짜, 아니, 진짜 퍼블 당하시면 진짜 답이 없는데, 우리도. 퍼블 당하시면 우리도.
아니, 퍼블이 이건 아니라, 이거 그냥 대놓고 있는데 살리면 이거 갑자기 어떡하라는 거야.
아니, 아니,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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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꾸면 의미가 없어. 지금 바꾸면 의미가 없어. 아니, 지금 뽕, 아니, 우리도 아무도 궁 안 썼잖아, 지금. 이거 말이라고 해요, 진짜. 궁 아끼지 말라고, 진짜. 내가 몇 번 말했어. 근데 궁을, 궁을 아끼지 말라고 제가 몇 번 말했어요, 진짜, 제발.
아, 그럼 지금도 공포도 됨?
음, 이거 없네. 이, 그거 지금 궁 아끼다가 진짜 여기까지 왔잖아요, 여기서. 아, 저, 아, 팔고.
아, 이걸 내가 아끼는, 아, 나한테 어떡하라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리퍼 싸움에서 지면, 우리도 어떻게 할 수 모르죠, 이제.
아니, 그 싸, 아니, 리퍼 싸움에 지는 게 아니라, 자꾸,
어. 알아?
파라를, 어,
어.
파라.
이거 설마 맞, 이거 설마 맞겠지, 그래도. 이건 그래도 설마? 근데 솔직히 팔분이 아무도 그렇게까지 크진 않던데. 팔분이 크게 잘못하는 건 아니야.
와, 야, 저게 플래시도 안 나오네.
아, 진짜 제발.
응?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나 지금, 지금, 지금 이해가 안 돼. 아니, 저 리퍼가 뭔데 그렇게까지 당하는 거야? 다 이 대 영, 이 대 일도 당하고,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지금. 아니, 진짜 빨리 비벼야 돼.
아니,
비벼야 돼요. 비브라더니 비벼, 나이스.
아니, 내가 저거 조치를 먼저 한 발 당하면은 나보고 어떡하는 거야. 어.
아니, 님 보고 어떡하는 게, 님 보고 어떡하라는 게 아니라. 그래서 님이 잘못했다고 그 소리는 아닌데.
아, 야, 잠깐만. 나 일단 비비게. 아,
저 뭐, 이거 없네.
이 새끼 뭐, 잠깐만. 한 발로 그냥 두 명을 잘라버려.
아니, 지금, 아. 맞아. 아니, 진짜. 저 펄가 뭔데 저렇게 많이 잘리, 리퍼도 뭔데 그렇게 많이 잘리지? 아, 그럴 리가 없는데. 리퍼 이 대 영까지 진다고? 저렇게 빈적하단 말이야. 아니, 전 지금 티어가 떨어졌어요, 지금.
아, 있어. 아니, 있어. 아니, 근데 잠깐만.
네.
아니, 리퍼 너무 잘하는 게 아니라, 아니, 리퍼가 너무 자, 잘하는 걸 떠나서 이 대 영도 못 이기면 솔직히, 아, 진짜. 이 대 일도 못 이기면 그건 진짜 우리가 너무 에반데. 오, 이거 나 지금.
아니, 잠깐만, 뭐에, 지금 뭐에 대해서 지금 리퍼한테 불만 있는 거야?
아니, 아니, 우리 팀 리퍼 말고 상대팀 리퍼 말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상대팀 리퍼에 대해서 뭐가, 뭐가 지금 당황스러운 거야?
아니, 상대팀이 한타 시작할 때부터 두 명씩 자르잖아요. 그게 좀 이해가 안 돼.
아, 그거, 그거는 진짜 개, 그거. 우리가 그거, 앞에만 신경 쓰다 보니까 계속 뒤치, 뒤치하잖아, 리퍼가. 그러니까 한 두 명씩 자르는 거야. 원래, 원래 앞에만 신경 쓰면은 두 명 원래 잘려서.
이게 돼 있어. 원래 지게 돼 있어, 그런 건. 아, 잠깐만, 우리 좀 재미 바꿔가면서 좀 쉴까?
나도 맨날 리퍼 할 때, 리퍼 방어.
재미 바꿔가면서 쉴까, 좀? 질 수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이거 몇 번 연속.